안녕하세요, 캠반장입니다. 아, 영상을 이제야 찍네요. 제가 이십오 년 일월 이십육일 날 홍천에 있는 배바위라는 곳이 있어요. 이쪽이 뭐 빙박으로 유명한 곳인데, 어, 그쪽에 얼음이 단단하게 언 것 같아서 빙판에서 아주 신나게 바이크를 탑니다. 드리프트도 하고 뭐 빙글빙글 돌기도 하고 한 두세 시간 그렇게 정신없이 탄 것 같습니다. 정신없이 타니까 몽롱해지더라고요. 몸도 많이 지치고 정신도 많이 지쳐 있었나 봅니다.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멍하니 바이크를 타다가 제가 얼음이 얇은 구간을 확인을 못하고 물에 빠져버립니다. 바이크랑 함께. 근데 다행히 물의 유속이 빠르지도 않았고, 그리고 제가 빠진 곳이 얼음이 너무 그렇게 얇지가 않아서 제가 풍덩 빠졌지만 옷을 두껍게 입었기 때문에 옷에 부력이 있어서 순간적으로 물에 떠서, 어, 얼음 밖으로 기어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근데 기어서 나오는데 그 빠진 구간은 얼음이 얇으니까 쩌적쩌적 계속 부서지더라고요. 개구리처럼 몸을 최대한 넓게 펼쳐서 지렁이처럼 기어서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다행히 목숨을 건졌고 죽지 않고, 만약에 유속이 빨랐으면 얼음 속으로 빨려 들어가서 익사를 했을 텐데 다행히 물 밖으로 잘 나왔습니다. 주변에 캠핑하시던 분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절 걱정하더라고요. 괜찮냐고. 근데 저는 바이크를 <laughs> 빠진 거를 건져내야 되니까 팬티만 입고 다시 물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줄을 몸에 묶고, 몸에 묶은 줄은 주변에 캠핑하시던 아저씨들이 잡아주고, 갈고리를 바이크에 걸려고 물에 풍덩 들어갔었는데 너무 추워서 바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하, 그리고 해는 지고 있고 어두워지고 있고, 그래서 여기 더 있다가는 위험해서 자동차 안에 스페어 키가 있어서 자동차를 타고 집에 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휴대폰을 바이크에 부착을 해놔서 휴대폰 키랑 메인 자동차 키, 오토바이 키가 다 같이 물속에 잠겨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카카오톡으로 이거를 뭐 주변 사람들한테 알려야 될 것 같아서 집에 오후 여덟 시쯤에 도착해서 여기저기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 바이크가 물에 빠졌다. 근데 뭐 괜찮냐 이렇게 걱정해 주시는 말 너무 감사했는데 <laughs> 그런 걱정의 말보다는 저는 좀 함께 와서 도와줄 사람이 필요했었습니다. 다행히 제가 동호회 활동을 잘 했는지 여기저기서 구원의 손길이 있었습니다. 도와주겠다, 위험하다, 가지 마라. 어, 다들 너무 많이 걱정을 해주셨는데, 그 한 달 동안 그 춘천에 있는 지촌리가 있어요. 지촌리에서 애기들 오토바이에다가 눈썰매랑 튜브를 달고 막 재밌게 타줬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부캐너 정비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 네이버 카페 회원이 그 오프로드, 자동차 오프로드 구난 동호회였고, 그 동호회에 있던 또 동호회 사람이 자기 아들이, 어, 지촌리에 있을 때 제 바이크 눈썰매를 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분 우리 아들 눈썰매 태워주신 분인데 뭐 도와주셔야 해요, 바로 도와줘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도와줘야 된다는 붐이 불어서, 어, 도움을 요청한 지 약 한 시간 만에 부캐너 일이오 구난 대작전이 실시가 됩니다. 일단 그 오프로드 구난 동호회 이름은 구난 캠핑클럽이라는 오픈 톡방이 있고요. 여기 방장님께서 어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총 다섯 분이서 제 바이크를 구난하기 위해 출동을 했습니다. 일단 너무 늦은 시간이었고 뭐 두 시간씩 걸려가지고 이렇게 홍천까지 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게 구난도 그냥 구난 차가 있어서 되는 게 아니라 각자 맡은 역할이 있더라고요. 그 앵커를 끄는 사람, 조명을 비추는 사람, 주변 안전을 확보하는 사람, 기타 필요한 부수기재들을 날르는 사람, 그렇게 팀이 다 짜여져 있어서 정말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시쯤에 도착을 해서 바이크에 제가 튜브를 타고 배처럼 그 애기들 태워줬던 튜브를 이렇게 배에 깔고 거북이처럼 엉금엉금 기어가서 앵커를 바이크에 걸었습니다. 바이크에 걸고, 와, 이 과정이 너무 쉽지 않았어요. 그냥 저는 차로 앵커로 그냥 땡기면은 바이크가 저절로 올라올 줄 알았는데 바이크가 얇은 얼음은 두둑두둑 깨지다가 얼음 두께가 한 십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구간에서 더 이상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얼음을 바이크 크기대로 자르고 도끼로 부시고 전기톱으로 <laughs> 얼음을 이렇게 조각조각 내고 그 과정이 약 두 시간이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다행히 극적으로 바이크를 꺼낼 수가 있었고, 와, 바이크를 다 꺼내고 이게 실으니까 새벽 두 시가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총 거의 다섯 시간 가까이 어, 제 바이크를 구난해 주셨습니다. 일단 목숨을 걸고 이 귀한 시간에 저를 위해서 움직여 주신 구난 캠핑클럽 동호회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 영상을 빌어서 <laughs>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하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약소하지만 아, 사실 뭐 제가 막 백만 원, 이백만 원씩 드리고 싶은데 <laughs> 제가 돈이 없다 보니까 너무 죄송하게도 일단 약소하게 아, 치킨 한 마리씩 이렇게 쿠폰으로 드렸습니다. 제 작은 마음이라도 너무 감사한 마음이라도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치킨을 드렸고요. 맛있게 드셨다고 이렇게 메시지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뭐 어쨌든 바이크를 잘 건져냈으니까 바이크를 트레일러에 실은 상태에서 엔진에 어, 물이 들어갔으니까 엔진을 드레인 하려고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아무것도. 왜 이러지 보니까 아, 엔진에 물이 들어가서 얼음이 밑바닥에 깔려서 물이 얼었구나 해가지고 미니 난로를 통해서 엔진 안에 있는 물과 오일을 드레인을 합니다. 엔진 오일은 용량이 일 리터니까 일 리터가 나왔고 물이 약 이 리터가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뭐 정비 동호회를 들고 있는데 다른 분께서 운영하는 곳에 들어가 있는데 어, 그 자가정비 방장님께서 자기한테 오면은 한번 봐주겠다 해가지고 일하시는 장소에 가서 기본적인 물기 제거, 부품 설명, 기타 전체적인 컨디션을 확인하고 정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시동이 걸렸는데 아, 산소 센서 온도가 좀 오류가 있더라고요. 그 진단기를 꽂으니까. 그래서 일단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고 하고 일단 시동이 걸린 걸 확인했고, 기타 쇼트 날 수 있는 부분은 케이블을 다 뽑아가지고 저한테 일일이 하나하나 부품에 대한 설명을 다 해주셨습니다. 이게 기능은 뭐고 작동이 어떻게 되고 또 이씨유의 위치라든지 각종 그런 교환해야 될 센서들을 저한테 알려주셨습니다. 정말 많은 도움 됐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부품을 사기 위해 알리익스프레스, 타오바오, 씨엠피오라는 이 부캐너의 부품을 파는 각종 사이트에 부품을 검색을 하고 대량으로 부품을 주문하게 됩니다. 근데 이 제가 항공으로 시켜야 되는데 운송수단을 배로 해가지고 약 삼 주 동안 부품을 기다렸고요. 부품 기다리는 동안 저는 바이크를 다 분해했습니다. 올분해. 바퀴 분해하고 안에 있는 배터리, 전기 배선 장치, 그러니까 프레임이랑 전기 배선 하네스만 남겨놓고 다 분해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부품이 하나하나 오고 나서 부품을 하나씩 교체를 했습니다. 엔진 드레인도 총 다섯 번이나 했는데 다섯 번이나 했는데도 불구하고 회색 빛깔 오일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물이랑 섞여서. 이렇게 정비를 기간으로는 약 삼 개월 동안 했습니다. 삼 개월 동안 했는데 저도 이게 지치더라고요. 이게 퇴근하고 나서 정비를 해야 되니까 지친 몸을 이끌고, 저는 또 이게 garage 이런 게 없어서 제가 사는 원룸에 있는 지층에다가 한쪽 구석에 그 원룸 사시는 분들, 투룸 사시는 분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바이크를 어, 한 달 동안 정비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다 정비를 하지 못했지만 한 달 동안 트레일러를 주차를 해놨거든요. 계속. 그래서 트레일러를 치우고 이제 바이크를 정비를 했습니다. 어, 정말 거의 모든 부품을 다 교체를 했었는데 일단 스타트 모터, 스타트 모터 릴레이 이씨유 문제가 좀 의심이 돼서 이 부품이 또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아 이거 교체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일단 부품 주문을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수준은 이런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라 부품을 아세이로 그냥 교체하는 수준밖에 안 돼요. 그냥 나사 풀고 조이고 이런 수준에서의 정비는 다 했는데, 이제 바이크에 대한 그런 메커니즘을 잘 이해를 못하고 이런 호환성, 이 순환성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이제 부품만 교체하는 저의 한계에 부딪혀서 바이크를 결국 어, 동네 샵에 맡기게 됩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부품은 제가 다 조달을 해드렸고, 이씨유 교체하고 인젝터 교체하고 스타트 모터, 어, 고치고 했는데 총 비용이 육십오만 원이 들었습니다. 육십오만 원이 들었고, 네, 하, 조금 비싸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분께서 정비하신 내역이 스타트 모터 내부 부속 고장으로 어, 안에 있는 내부 부속 교체하고 뭐 수리를 해주셨고, 기름통에 물이 유입이 돼서 기름통에 물 제거, 인젝터도 되살리려고 세척을 했는데 인젝터에 녹물이 많이 나와서, 어, 수리 불가 판정받아서 인젝터 제가 드린 걸로 교체, 전기 하네스에 있는 결합 부위 세척 및 건조, 점화코일 스파크가 너무 작게 튀어서 확인해보니까 이씨유 문제 갔다고 하셨어요. 근데 제가 이씨유를 구매했다고 했잖아요. 이씨유를 교체를 하니까 점화코일 스파크가 잘 튀어서 이씨유 문제인 것 같아서 이씨유 교체했고, 그 엔진 흡기배기 머플러에 물기가 좀 더 남아 있어서 물기를 제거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기타 뭐 여러가지 경-, 정비를 해주셨는데 이게 총, 어, 이 주 동안 바이크를 맡겼고, 뭐 이 주 동안 다 정비를 하지 않으셨겠지만 밤 늦게까지 정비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총 육십오만 원이 나왔습니다. 좀 한 이삼십만 원 나왔으면 <laughs> 좋았을 텐데 제 예상은 한 삼십만 원 정도였거든요. 그 두 배가 넘는 가격이 나와서 일단 총 바이크 수리 비용은 이백구십사만 원인데 거의 삼백만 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삼백만 원 넘게 들었습니다. 이게 바이크 새 차가 삼백사십만 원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다른 사람들이 다 이랬어요. 바이크 새로 사라, 침수되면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른다. 물론 지금 이 고친 바이크도 엔진이 좀 튀고 정상적이진 않습니다. 근데 저는 이 바이크를 고치겠다고 마음먹은 이유가 제가 부캐너 자가정비 카페를 운영하는 운영진이고, 그리고 이 군항 캠핑클럽 회원분들께서 목숨을 걸고 제 바이크를 정말 밤늦게 눈 맞으면서 또 감기 걸리면서 그 추운 환경에서 정말 목숨을 걸고 제 바이크를 건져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순히 바이크를 건져서 폐차를 하는 것보다 이 바이크를 어떻게든 살려서 이분들의 노력과 관심, 뭐 사랑, 우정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이런 고치는 행동으로 하여금 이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어, 일단 너무 감사하고 안 죽게 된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정말 도움을 많이 주셔서 제가 지금 살아있고 그리고 바이크도 잘 고칠 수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봄이 됐고 바이크도 어느 정도 컨디션이 회복됐으니까 뭐 아직까지 남아있는 자잘자잘한 정비들이 있긴 하지만 재밌는 영상 그리고 재밌는 여행 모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캠반장이었습니다.